오늘은 칠십구 풀에피나 알아보겠습니다. 전부 알아볼 건 아니고요. 리메이크가 살짝 된 파트 일을 알아볼 겁니다. 일단 초반은 딱히 달라진 건 없습니다. 이제 바뀐 건 카메라 기지 외부부터입니다. 하늘 색깔부터 바뀌었죠. 솔직히 전 하늘 괜찮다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살짝 선명해졌고 암튼 파감 리메되었습니다. 이제 파감의 학살쇼가 시작됩니다. 그래도 아직까지는 덜 나쁘진 않습니다. 이게 파트 일. 풀버전에선 수평거리가 살짝 멀어졌고 화면 지지직 거리는 게 사라졌습니다. 유도플러 쓰는 건 여전합니다. 그리고 곽토 전투신데 렉인진 모르겠지만 암튼 영상 속도가 느려집니다. 슈발 레이저 왜 이꼴 됐냐? 슈발 캐논 어디 갔냐? 도대체 뭘 튕기고 뭘 막는 거지? 사실 이거 보고 충격 처먹음. 심지어 얼굴도 아니 다리 맞았는데 박살남. 파트 일은 그저 가짜. 이게 도대체 왜 사라졌던 건데 이게 더 자연스럽잖아. 암튼 파트 일 리메이크된 거 알아봤는데 솔직히 제 생각은 일단 흐릿했던 하늘 고친 건 좋았고 외형 바꾼 것까진 괜찮았는데 각도 전투씬 전 느려진 거랑 레이저가 실처럼 얇아지고 둠캐논이 갑자기 사라지고 고무고무 둠소드만 제외하면 거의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칠십구 편엔 파감 등장, 카메라 기지 완파, 기지 파괴되는 도중 스피커 기지로 도주하는 내용을 자세하게 보여주려는 거 아닌가라는 추측을 해봅니다. 아님 팔십 편을 위한 빌드업이라는 조심스러운 희망회로를 돌리면서 팔십 편이나 기대해봅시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가시는 길에 구독, 좋아요 다 해주시고 그럼 바이.